안녕하십니까. 이천시 장원읍에 있는 성운사 덕진도광 스님입니다. 2021년도 신축년 한 해는 많이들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들이 많았고 답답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제 대망의 2022년도 임인년 검은 호랑이의 해, 흑호의 해라고 합니다. 희망과 용기를 잃지 마시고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한 해를 모든 뜻과 모든 소원을 성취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2022년에 들어오는 삼재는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되겠습니다. 삼재는 3년간 머뭅니다. 삼재는 자기 운세에 준하여서 운세대로 가지가 않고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항상 주의해야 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쥐띠 27세 병자생 1996년생 운세입니다. 지금껏 좌충우돌하고 자유분방하게 우왕좌왕해서 지금 왔습니다마는 이제는 비로소 자기 자리를 찾아서 비약적인 노력과 성공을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한 가지 일에 몰두를 하시고 여러 가지 일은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유비무환 자세로 마음을 굳게 먹고 한 가지 일에 매진을 하다 보면 하나씩 풀려나가는 운세입니다. 마음을 좀 자중자애하면서 친구와 선배들의 조언도 받고 도움도 받으면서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애정 문제가 답보됐던 것도 하나씩 풀려나가고 또한 하는 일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한 해입니다. 친구나 선후배 간에 언쟁을 조심하시고 구설수와 관재수를 좀 조심하시고 밖으로 활동하면서 대외관계도 많이 쌓여야 되며 또한 시험을 보는 분들은 시험운도 따르는 운세이고 뭔가 사업을 하면 사업운도 열리는 운입니다. 올해는 생각지 않았던 선배나 후배로부터 이끌려서 좋은 직장도 얻고 승진도 하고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매세 계획을 철저히 세워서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자유분방하지 말고 근신자중하면서 한 가지 일에 총매진하여 성공하는 계기가 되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